뚠뚠. 안녕하세요, BJ 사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좀비고를 할 건데요. 좀비고 두 판만 하고 그 공부를 해야 돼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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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크로 변경을 하였습니다. 자, 저번 때 사장님의 미션을 얻었어. 해가지고 용암 용암 이글이글 중에 하나 선택인데 이글이글을 선택했죠? 일단 오늘은 1일차 2부니까 난 이렇게 할 거고요. 바로 일단은 곡괭이를 만듭시다. 그리고 이제 철을 캐러 갈 거예요. 철. 어디 있는지는 모르죠. 그쵸. 하이득. 좋은 동굴이 있나? 처음 있나 철. 와, 진짜 없다. 내려가 봅시다. 일자로 파서 가죠. 좀 더 내려가서. 응? 뭐야? 물커 물커. 아, 맞다. 오늘은 마지막쯤에 바람님께서 미션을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마녀 10마리를 스폰해가지고 죽일 거고요. 제가 만약에 죽는다면 모든 아이템을 잃는 거지만 제가 죽인다면 3대장 열매 중 하나 원하는 거 선택이에요. 그래가지고 15분만 찍고 공부해야 되는데 가능할지는 모르겠네요. 만약에 못할 것 같으면은 다른 미션을 해야죠.
그리고 여러분들 미션 내주실 때 무조건 그 악마 열매 말고 광물들도 해줘도 좋아요. 뭐 마녀 10마리 죽이기가 무조건 열매가 아니고 그 뭐 철 30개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. 좋습니다. 44개면 충분하거든요. 오! 석탄 덕분에 철을 구했다. 오, 22개 철 나이스고요. 부금 틀까요? 지금 부금 틀고 올까요? 아니면 그냥 이어서 할까요? 부금 트는 게 나으려나? 너무 허접하기는 해. 아, 오늘은 귀찮으니까 틀지 맙시다. 아니다, 틀자. 자, 부금 틀고 왔어요. 이제 이 정도면 괜찮겠죠. 별로 안 가. 응. 마녀 10마리는 껌이죠. 너무 비싸진 않아요, 그래도. 여러분, 저 굽기 귀찮은데 그냥 꺼낼게요. 28개 버리고. 28. 됐죠? 철 이제 세트를 만들자. 철인가? 어? 아! 아! 잘못하고. 이거 솔직히. 진짜 솔직히. 가져왔나? 아, 진짜. 아, 씨. 아, 이대로 주세요, 이대로. 마녀.
또 삭제됐네, 그러고 보니까. 일단 처리. 일단 세 마리. 일단 세 마리. 더 걸렸다. 진짜. 오, 포션 나이스. 이거도 껌이 아니잖아. 어. 아! 그렇게 콘텐츠는 망하지 않았다고 한다. 열매는 꺼내야죠. 솔직히 열매는 꺼내야죠. 와, 근데 빡친다. 아니, 여러분들, 제 생각 좀 해봤는데 리필합시다. 아, 10마리 그래도 도전할게. 내가 건드려? 일단 먹어. 진짜. 야, 니네 날 건드렸어? 캔! 원사동 개컷. 미션 성공. <laughs> 3대장 열매 중 하나. 피카피카. 아, 좋아, 좋아. 근데 이글이글이 더 좋을까? 피카피카가 더 좋을까? 방법이, 아, 이글이글. 예전 피카피카고. 야타노 카가미. 그래서 뭐라? 너무 찾았어. 만족, 만족. 헛, 헛, 헛. 아. 진짜.
얘들아가 또 왜 거야. 자, 여러분들 이제부터 생존기 진짜로 시작합니다. 아, 진짜 나는 신발 하나 차이로. 나 챔 복구할래. 열받아. 28번. 4044개. 이것만 있으면 충분해요. 검은 빼고. 자, 여러분들 다음부터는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. 새로 스킨 끼고 와야겠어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죠.